이번에는 디버거에서 매개 변수와 반환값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스 코드는 이전에 입력했던 덧셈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소스 코드 입력이 끝났으면 소스 코드 편집창에 num1 equal add 10, 20에서 왼쪽에 회색 부분을 클릭해서 중단점을 설정합니다. 또는 F9키를 눌러서 중단점을 설정합니다. 이제 F5키를 눌러서 디버깅을 시작하면 num1 equal add 10, 20에서 프로그램이 멈춥니다. 이 상태에서 F11키를 누릅니다. F11키를 누르면 노란색 화살표가 add 함수 안으로 이동합니다. 즉 F11키는 함수 호출 부분에서 함수 안으로 이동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화면 아래쪽 자동창을 보면 add 함수의 매개 변수 값이 표시됩니다. 여기서는 add 10, 20처럼 호출했으니까 a에는 10, b에는 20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함수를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Shift F11을 누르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다시 num1 equal add 10, 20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화면 아래쪽 자동창을 보면 add가 반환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30이 표시됩니다. 자동창은 함수를 빠져나오면 함수의 반환값이 표시됩니다. 여기서는 add 함수에서 10과 20을 더했으니까 반환값 30이 맞습니다. F10키를 눌러서 코드를 한 줄 더 실행하면 반환값이 변수 num1에 저장됩니다. 이렇게 F11과 Shift F11키를 사용하면 함수의 안과 밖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운 Visual Studio 디버거 단축키를 모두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단점 삽입 삭제는 F9, 디버깅 시작 및 계속은 F5, 디버깅 중지는 Shift F5, 프로시저 단위 실행은 F10, 한 단계씩 코드 실행은 F11입니다. 여기서 F10은 다음 줄을 실행하는 것이고 F11은 함수 안으로 들어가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시저 나가기는 Shift F11입니다. 보통 함수를 프로시저라고 말하는데 프로시저 나가기는 함수 나가기와 같은 말입니다.